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애플은 미국 현지 시각으로 오는 4월 20일 오전 10시 신제품 발표 행사를 온라인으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제품 발표에서 새로운 애플 아이패드 제품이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3월 애플은 12.9인치 아이패드 프로와 아이패드용 매직 키보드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신제품 갱신 주기가 닥친 만큼 미니 LED 디스플레이를 갖춘 아이패드 프로 등 신제품 출시가 유력합니다. 아울러 지난해 연말부터 소문이 무성한 무선 위치 추적기인 에어태그도 함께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어태그를 붙여놓은 대상은 사용자가 아이폰이나 웹상에서 해당 대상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개선된 성능의 에어팟 프로2 출시를 예상하는 관측도 있습니다. 업데이트 기한을 넘는 애플 TV 신제품 출시도 기대됩니다. 자체 설계 M1 프로세서가 탑재된 아이맥 출시를 예상하는 시각도 있으나 M1 기반 아이맥 하반기 출시 가능성이 더 높은 상황입니다.
플랫폼 기업 카카오가 카카오스타일을 운영하는 카카오커머스 스타일 사업 부문을 인적 분할하고 기술 기반 패션 플랫폼 지그재그를 운영하는 크로키닷컴과 합병합니다. 합병 법인은 카카오 자회사로 편입돼 오는 7월 1일 출범합니다. 대표는 서정훈 크로키닷컴 대표가 맡게 됩니다. 회사 측은 국내 대표 패션 플랫폼으로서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글로벌 패션 시장에 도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크로키닷컴이 2015년 출시한 지그재그는 4,000곳 이상의 온라인 쇼핑몰과 패션 브랜드를 모아서 제공하는 모바일 서비스로 20대 및 30대 충성 고객을 확보해 올해 연 거래액 1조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그재그는 이용자들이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인기순, 연령별, 스타일별로 여성 쇼핑몰을 분류해서 보여주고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선호 쇼핑몰, 관심 상품, 구매 이력 등에 따른 개인 맞춤형 추천 상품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11번가는 오늘 주문한 상품을 바로 다음날 받아볼 수 있는 오늘주문 내일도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를 통해 이용자는 평일 자정까지 주문한 상품을 바로 다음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밤늦게 주문해도 다음날이면 상품을 받을 수 있는 빠른 배송 서비스란 설명입니다. 11번가는 우정사업본부와 함께 제공하는 fulfillment 서비스를 통해 빠른 배송 서비스를 완성했습니다. 아울러 오뚜기, 한국P&G, 동서식품, 아모레퍼시픽, 롯데칠성음료, 청정원, 동원 등 국내외 23개 대표 브랜드와 손을 잡았습니다. 11번가 관계자는 현재 23개 브랜드 외에 추가로 20여 개 브랜드가 입점을 준비 중이며 앞으로 생활용품 등 이용자가 빠른 배송을 원하는 다양한 상품 카테고리로 서비스를 확대해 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이 다시 상승세를 탔습니다. 가상자산 대표주 비트코인은 사상 처음으로 6만 4천 달러를 넘었습니다. 14일 오후 코인 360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5% 이상 급등한 6만 4,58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역시 전날보다 1% 오른 8,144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더리움은 10% 가까이 상승한 2,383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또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가격입니다. 바이낸스 코인, 리플, 카르다노, 라이트코인 등 주요 알트코인 역시 크게 올랐습니다. 가상자산 시총 톱10 자산 대부분이 최소 5%에서 10% 수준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상승 배경은 달러 약세와 저금리 상황 지속, 가상자산 가치 상승에 따른 기관 및 대형 투자자 유입 등이 근본 원인으로 꼽힙니다. 특히 미국 현지 시간으로 14일 예정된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베이스 상장이 큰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기업 가치는 1,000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국내 전기차 생태계 구축을 위한 핵심 사업인 초고속 충전 인프라 확대를 본격화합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은 14일 서해안 고속도로 화성휴게소에서 전기차 초고속 충전소 이-피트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피트 충전소는 장거리 운전 고객들의 전기차 충전 편의성을 높이고 국내 전기차 보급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현대자동차그룹이 구축한 전기차 초고속 충전소입니다. 출력량 기준 국내 최고 수준인 350kW급 초고속 충전 설비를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충전과 결제가 한 번에 가능한 plug and charge, 이-피트 전용 디지털 월렛, 만차 시 온라인 대기번호 발급 등 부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은 국내 전기차 시장 활성화 차원에서 타사 전기차 이용 고객에게도 이-피트 충전소를 개방합니다. 국내 충전 표준인 콤보 1을 기본 충전 방식으로 채택한 전기차는 제조사에 상관없이 모두 충전 가능합니다. 이-피트 충전소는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 12곳에 각 6기씩 총 72기 설치되었으며 연중 무휴 24시간 운영될 예정입니다.
공유 킥보드 업계가 일부 요금제 손질에 나섰습니다. 본격적인 가격 경쟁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PUMP가 운영하는 공유 킥보드 싱싱은 오는 5월 10일자로 이용요금 정책을 변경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앞으로 싱싱 기본 요금은 5분까지 평일 300원, 주말 800원, 심야 1,200원으로 바뀝니다. 기존 요금보다 절반 수준으로 낮춘 것입니다. 반면 주행시간에 따라 추가 계산되는 1분당 주행요금은 100원에서 140원으로 올렸습니다. 싱싱의 이번 정책 변경은 공유 킥보드가 초단거리 이동에 활용되는 환경을 반영했다는 분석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공유 킥보드 이용자는 평균 5분 내외로 킥보드를 타는 것으로 조사됐다며 10분 이상 단거리 이동뿐만 아니라 초단거리 이동 수요도 높은 만큼 이쪽 수요를 공략, 요금제 개편을 통해 몇백 원 단위로도 이용이 가능하게끔 설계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글로벌 공유 킥보드 기업 라임도 수도권 기본 요금을 내리고 시간대별 요금제를 도입했습니다. 현재 국내 공유 킥보드 시장 판도는 라임과 싱싱, 킥고잉 등 주요 업체 세 곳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빔 모빌리티나 지쿠터 등이 운영 대수와 지역 확장 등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상회의 앱 서비스를 제공하는 줌이 원격 근무자가 미래 업무 방식, 그리고 사무실 복귀에 대해 어떻게 느끼고 생각하는지 알아보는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근로자 절반 이상이 사무실 복귀를 간절히 기대한다고 답했지만 이상적인 근무 환경으로는 사무실 근무와 원격 근무가 혼합된 모델을 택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재택근무를 해온 응답자 중 65%가 하이브리드 근무 환경이 가장 이상적인 근무 모델이라고 답했으며 이 65%의 응답자 중 33%는 사무실 근무를 선호, 32%는 재택근무를 선호한다고 답했습니다. 만 18세에서 만 34세 사이의 젊은 원격 근무자는 사무실 근무 비중이 높기를 바랬습니다. 반면 65세 이상의 고령 원격 근무자는 재택근무 비중이 높은 모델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울러 근로자 대부분이 하이브리드 근무 방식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날 업무에 따라 사무실로 출근하거나 집에서 일하기를 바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별에 따라서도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대규모 회의를 회사에 출근해 참석하겠다고 응답한 비율은 남성 44%, 여성 33%였습니다. 소규모 팀 프로젝트 업무를 위해 회사에 출근하겠다고 응답한 비율은 남성 54%, 여성 48%였습니다. 줌은 설문조사 결과를 통해 장소의 제약 없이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유연한 근무 모델을 도입하는 것이 포스트 코로나 이후 직장 생활에서 중요한 근무 환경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존슨앤드존슨의 제약부문 회사 얀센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일시 중단하자 국내 식품의약품안전처도 추가 조치 필요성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식약처는 미국 보건당국이 희귀혈전증 발생을 이유로 얀센 코로나19 백신의 접종 중단을 권고한 데 따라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이런 정보와 미국 보건당국의 조사 결과 평가 내용 등을 모두 확인하고서 국내에서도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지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얀센의 코로나19 백신은 이달 7일 식약처의 허가를 받았으나 아직 수입이나 접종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은 18세 이상에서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쓸 수 있는 백신으로 국내 도입이 확정된 코로나19 백신 중에서 유일하게 1회 접종하는 제품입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